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7월 24일 목요일 오후 4시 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각설하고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위쪽부터 비트, 이더리움, XRP, 퍼치펭귄, 크로노스, 스텔라루멘, 솔라나 등등 제가 최근에 정보방에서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수익 내역이고요. 밤사이 일시적인 단기 조정이 있었지만 더 큰 상승을 위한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조정장이든 하락장이든 신경 쓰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런 조정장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100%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딥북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쉽고 짧게 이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릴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우선 이 딥북은 지난 흐름부터 빠르게 살펴보자면 6월 22일을 기준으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며 이 5일선이 21선, 61선과의 연속적인 골든크로스가 출현을 해주었고, 동시에 캔들이 230원 그리고 270원 매물대를 차례대로 돌파하며 그대로 310원 매물대까지 아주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는 310원 매물대 저항은 뚫지 못하고 과열 해소를 위한 눌림이 나왔지만 그대로 270원 매물대를 이탈하며 맨 아래쪽 매물대 여기까지 하락을 해준 모습입니다. 자, 어제도 조정을 받았지만 이 상승 추세선에서 기가 막히게 지지를 받아주었고요. 오늘은 이 지지마저 이탈을 해주었지만 이 230원 매물대에서 추가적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는 약간 더 빠져주고 있긴 한데 저는 문제될 거 전혀 없다고 봅니다. 자, 거래량 또한 빼놓고 볼 수 없겠죠. 지금 최근 며칠만 보셔도 이 상승할 때 쌓여 들어온 양봉 거래량만 축적되어 있는 모습이고, 반대로 이렇게 하락할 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이 말인즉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위해 만들어낸 가짜 하락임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해 만들어낸 이 가짜 하락만큼의 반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우선 이 조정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시적인 단기 조정 구간으로 다시금 회복을 보여주며 이 270원 매물대까지는 지금 빠진 만큼 상승이 빠르게 나와줄 거라고 보고요. 그 이후에는 지금 축적돼 있는 이 양봉 거래량들을 상승 연료로 삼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이 310원 매물대까지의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 타점부터 이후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딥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